님이시고요. 여기 아까쯤에 간증하셨던 노미종 원사님이 계십니다. 구십육 세로 재작년 오월 달에 돌아가셨고요. 근데 진짜로 이쁘세요. 아까 보니까 이미자 이야기 나오실 때, 예, 진짜로 여기 계신 분들 다 쫓아다녔을 것 같습니다. <laughs> 여기 있어요. 혹시 한번 찾아보십시오. 누구 오셔서. 거기서 안 보이실 텐데. 굉장히 이쁘실 것 같습니다. 네. 이분이 노미종 원사님이신데요. 예, 보시면 멀어서 잘 안 보이시겠지만, 예, 그 당시에 마스카라가 없었습니다. 예, 사십이 년입니다. 예, 마스카라 없었는데 이목구비가 뚜렷합니다. 예, 서양 스타일이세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그 나이에 이 정도 나이였으면 저도 쫓아다닐 것 같습니다. 되게 이쁘세요.
내가 잘, 내가 잘 찍었죠?
네, 맞습니다. <laughs> 이분은 간증하셨던, 아까 간증하셨던 노미종 목사님의 둘째 아드님이신데요. 저희 사대 목사님으로 계시다가 미국에 가셨는데 거기서 소천하셨다고 합니다. 이분은 폴 헤인즈 목사님이신데요. 저희가 시골에 있는 작은 교회이지만, 어, 지금 목사님이, 담임 목사님께서 이곳에 부임하신 지 팔 년 정도, 구 년 정도, 지금은 십일 년 차신데요. 구 년까지 계속 그 해외 선교를 나갔었습니다. 이유는 이 사진 한 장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유는 뭐냐면 이분이 폴 헤인즈 목사님이신데 이분이 미국 선교사님이시고요. 이분의 아내 되시는 분이 이곳에 오엠에스 선교사로 같이 오셨었습니다. 근데 아내 되시는 분이, 어, 그 서울신학대학교, 저희 교단의 대학교인데요. 신학교인데, 어, 서울신학대학교 음대 교수셨습니다. 근데 그분이 안타깝게 저희 나라에서 돌아가셨어요. 근데 음대 교수셨는데 그 당시에 저희 나라에 그랜드 피아노가 몇 대가 없었는데 그분이 그랜드 피아노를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그 그랜드 피아노를 팔아서 좋은 곳에 쓰고 싶다라는 유언을 남기셨고요. 그것이 저희 교회랑 연결돼서 이 건물을 짓는 데 사용이 됐습니다. 옆에 있는 제일 순교자 기념교회. 근데 그 비용이 이 건물의 삼분의 일 정도의 가격이었다고 합니다. 어, 좀 놀라시네요. 다른 분들은 개, 가, 감이 없어요. <laughs> 네, 지금 저희 교회가 이, 이 건물을 지금 저쪽에 보시면 보여드릴 텐데 지었는데 이게 십억입니다. 그럼 만약에 이 건물을 지었으면 삼분의 일이면 피아노 한 대가 그 당시 삼억이었다는 겁니다. 굉장히 비싼 거죠. 어, 이거는 역사적인 사진인데요. 이거는 그냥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냥 그중에 가장 중요한 것만 한 가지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이거는 되게 슬픈 사진인데 여기 신부 하객이 아무도 없습니다. 이유는 뭐냐면 이 지역이 주씨 집성촌입니다. 주씨, 전씨. 예, 주씨하고 전씨가 어떻게 생겼는지 혹시 아시나요? 예, 주씨하고 전씨가 어, 왕건의 후예들입니다. 예, 고려시대. 예, 조선으로 넘어가면서 이씨, 이씨 조선에서 왕건의 후예들을 잡아서 다 어떻게 했을까요? 예, 죽였죠. 살기 위해서 그들이 한 일이 있습니다. 점 하나 찍고 짝대기 두 개 그리고, 예, 그래서 점 하나 찍은 사람은 주씨, 짝대기 두 개 한 사람은 전씨. 예, 어, 진짜입니다. 이거 역사 사실이고요.
이 지역이 그분들이 있기 때문에 프라이드가 되게 강하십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결혼식 하는데 이분이 웨딩드레스, 하얀색 웨딩드레스를 입고 있어요. 근데 이 당시에 결혼식은 웨딩드레스 입고를 한 첫 번째 결혼식입니다, 이게. 그래서 어떻게 결혼식을 소복을 입고 하냐. 그래서 절대 못한다. 활동적으로 입고 해야지. 그래서 여기 부모님도 안 계세요. 그래서 결, 겨우겨우 한 결혼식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어, 천팔백오십 년, 육십 년대에 외국의 선교사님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셨는데요. 그 선교사님들 중에서 이렇게 경상도 지역을 이렇게 그 탐방을 하시면서 수기를 적어 놓으신 거 있는데, 그 수기에 보면 어떤 지역에 갔더니 그 이쁜 처자들의 손목이 없는 겁니다. 이게 손목이 그러니까 한두 명이 아니라 굉장히 많은 처자들의 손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유를 알고 봤더니 아버지가 돌아가시게 될 때 한 행동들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첫 번째는 이렇게 단지를 해서 피를 먹이고요. 그래도 소생하지 않으시면 한 행동이 있었는데 그게 뭐였냐면, 예, 팔을 잘라서 그거를 고아서 그 국물을 먹였던 겁니다. 예, 그게 실질적으로 저희 나라의 역사입니다. 살아났을까요? 못 살아났을까요? 예, 당연히 죽죠. 근데 그것이 바뀐 것이,
오늘, 오늘 새벽에 읽었잖아.
어, 읽으셨어요?
아니야, 그 얘기 아니고 예레미야가 읽었어.
아, 그래서 그런 역사가 있었고요. 저희 나라 조선시대 때, 조선 말기 때 저희 나라에 굉장히 유행했던 신발이 있습니다. 어떤 신발인지 혹시 아시나요?
집식이요?
집신이요? 네, 나막신.
남악 남 남악 남악
네, 어떻게 아십니까? 네, 나막신입니다.
머머리 많아서.
예, 남, 제가 말씀드렸었나요? 아, 말씀드렸었군요. <laughs> 네, 나막신이 굉장히 유명했었는데요. 그 이유는 뭐냐면, 어, 비가 와서 신는 게 아니라, 예, 지금은 이렇게 하수시설이 잘 돼 있지만 그 당시에는 하수시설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 술 먹고 토한 거, 음식 찌꺼기, 밑으로 싼 거, 모든 것들이 다 길거리에 다 있었습니다. 근데 양반들이 그 당시 신었던 신발들이 저거죠. 그 비단 신발. 그걸로 만약에 지뢰를 밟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그분들이 비단 신발 위에 신었던 신발이 나막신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다녔던 시대가 바로 저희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어, 그랬던 나라에, 어, 선교사가 들어왔고 하나님의 복음이 들어왔고 그리고 상민들로부터 시작해서 복음을 받아들여서 지금의 이 나라가 되었습니다. 혹시 기회가 되신다면 이호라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예, 이호, 외자이시고요. 인터넷을 하시는 분은 인터넷에서 이호라고 쳐보시면 그분이 하셨던 강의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음, 젊은 목사.
예, 예. 어. 예, 이호 목사님께서, 어, 네, 오셨었나요?
이, 우리 인천에 왔었어요? 네.
아, 그러면 아, 잘 아시겠, 그분이 우리나라의 건국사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말씀을 하십니다. 어, 우리 학생들한테 꼭 한번 들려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제가 밑에서 탑 설명드리고 이제 마치겠습니다.
이걸 보면서 이게 너무 귀한 사진이니까요.
네.
여기에 이렇게 틀을 만들어 가지고 유리를 씌워서 잘 보존하면 좋겠어요.
네. 아, 이게 지금, 지금까지는 이렇게 있었고요.
음.
제가 지금 저 바깥쪽에 보시면 이제 순교미 남북 기념관이 새로 생깁니다.
음.
아, 생겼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쪽으로 다 그게 아마 옮겨서 다시 이제 전시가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제가 복원하면 좋겠어요.
네.